건강한 한 줌 팔 편 잣 이야기입니다. 잣은 원기회복에도 좋지만 집중력 향상과 두뇌 건강에 아주 좋은 견과류입니다. 이. 혹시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억력이 깜빡깜빡 하시나요? 공부를 할 때나 중요한 회의를 앞두고 또는 대화 중에도 가끔 그러실 때가 있으신가요? 순간적으로 머리가 멍해지 느낌이 들 때가 있죠. 그럴 때 먹으면 좋은 견과류가 있습니다. 기억력을 높여주고 집중력을 유지하는 뇌건강 견과류이며 스트레스를 줄이고 신경을 안정시켜주는 필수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어 조선시대 왕들도 챙겨 드셨다는 귀한 식품이죠. 그것은 오늘의 주인공 바로 잣이랍니다. 그런데 잣이 왜 두뇌 건강 견과류로 불릴까요? 일. 잣은 왕들이 먹던 집중력 강화 식품이랍니다. 잣은 예로부터 귀족들의 견과류로 불렸습니다. 중국에서는 황제들이 지혜를 키우는 음식으로 챙겨 먹었다고 해요. 조선 왕조에서도 임금님 수라상에 오르는 귀한 음식이었습니다. 특히 세종대왕이 잣을 즐겨 드셨다는 기록이 남아있을 정도죠. 잣이 귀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잣나무는 십 년 이상 자라야 열매를 맺고 수확량이 적어 아주 귀한 견과류로 여겨집니다. 지금도 고급 식재료로 사용되고 있죠. 그런데 잣이 실제로 두뇌 건강에 어떻게 도움을 줄까요? 삼. 잣이 집중력 향상과 두뇌 건강에 좋은 이유는 머리를 맑게 하고 기억력을 높이는 비밀이 이 작은 잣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두뇌 회복 비타민입니다. 잣에는 비타민 비원, 비식스, 비나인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비타민들은 뇌세포 활동을 촉진하고 기억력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나 직장인들에게 추천되는 견과류죠. 과둘째, 혈액순환 개선과 뇌로 가는 산소 공급량을 증가시킵니다. 잣 속의 불포화 지방산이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해주고 뇌로 가는 혈류를 원활하게 만들어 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스트레스 완화와 불안감 감소 효과가 있답니다. 잣의 트립토판과 마그네슘이 신경 안정 효과를 주기 때문에 스트레스 해소와 불안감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불면증 개선에도 좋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잣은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사. 잣. 이렇게 먹으면 효과가 두 배입니다. 생잣과 볶은 잣, 어떤 것이 더 좋을까요? 정답은 생잣입니다. 생잣은 영양소가 온전히 유지돼서 가장 건강하게 방법이랍니다. 볶은 잣은 고소한 맛이 강하지만 일부 비타민이 손실될 수 있으니까요. 잣기름으로 섭취하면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 잣 활용 초간단 레시피. 이렇게 먹으면 효과가 좋습니다. 바쁘시더라도 아침 공복에 잣 열 알만 섭취를 해도 두뇌 활성화에 크게 도움이 됩니다. 이. 잣죽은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는 뇌건강 보양식으로 예로부터 알려져 있죠. 컵 재료. 불린 쌀 이분의 일 컵과 잣 두 큰술, 물 두 컵, 소금 약간만 있으면 됩니다. 일.
불린 쌀과 잣을 함께 곱게 갈아요. 이. 냄비에 물을 넣고 중약불에서 저어가며 끓입니다. 삼. 걸쭉해지면 소금을 살짝 넣고 마무리하면 끝이랍니다. 위에 부담이 적고 집중력과 피로회복에 좋아요. 이. 두뇌 건강에 좋은 잣 우유 만들러 갑니다. 재료는 잣 이십 알, 물 이백 밀리리터, 꿀 일 티스푼만 있으면 되지요. 효과는 아침 공복에 마시면 뇌를 깨우고 활력을 주는데 도움이 되니 학생들한테도 아주 좋은 영양식이죠. 삼. 잣 샐러드 토핑. 재료는 좋아하는 샐러드 재료와 잣 한 줌만 있으면 끝. 효과. 비타민과 불포화 지방산이 조화롭게 흡수되어 피부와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샐러드 완성. 육. 잣, 이런 분들은 주의하세요. 칼로리가 높아서 다이어트 중이라면 하루 열 알 이하로 드세요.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더부룩할 수 있으니까요. 기름기가 많아 위가 약한 분들은 소량 섭취를 추천드려요. 칠. 마무리하고 다음 견과류 알려드립니다. 이제 잣은 그냥 먹는 견과류가 아니라 집중력과 두뇌 건강을 지켜주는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필요한 슈퍼푸드라는 것이랍니다. 다음 영상은 땅콩 이야기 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제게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